안녕하세요. 좋은집TV 채널의 박호정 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경기 광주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 중 현재 가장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 70세대 전원주택 단지 신현 베스트힐을 좋은집TV에서 최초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만평에 총 70세대로 구성된 신현 베스트힐은 태재 고개까지 직선거리로는 약 2km에 위치해 있고 완만한 남쪽 사면에 위치하여 남향으로 무명산을 바라보는 최고의 경치와 채광을 갖추고 있습니다. 베스트힐의 단지 조감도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완만한 남쪽 사면에 70세대 고급 주거 단지로 조성이 될 예정이고요. 관리 사무실이 운영되고 메인 출입로에 차단기가 설치될 예정이며 2층 전원주택 구조의 A타입과 다락을 포함한 3층 구조의 B타입을 방문 예약을 통해 현장에서 직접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드론 영상으로 소개를 이어가겠습니다. 그럼 신현 베스트힐 첫 번째 영상으로 즉시 입주가 가능한 단독주택형 샘플하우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A타입은 3개의 샘플하우스가 완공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인테리어 소품들로 꾸며져 있는 첫 번째 세대를 꼼꼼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현 베스트힐 70세대 단지 앞쪽 부지의 모습입니다. 실제로 방문해 보시면 단지 초입 도로부터 전체적으로 완만한 경사의 대단지이고요. 전원주택 단지로서 아주 훌륭한 입지입니다. 오버헤드 전동 셔터가 설치된 지하 주차장의 입구입니다. 주차장의 천장고가 높아서 SUV 차량도 주차가 가능하시고요. 넉넉한 주차장 내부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전동 셔터 앞쪽에는 현관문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에는 넉넉한 창고 공간도 제공이 되는데 전화를 주시면 상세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주차를 하시고 전동 셔터를 닫으신 후 안전하게 세대로 출입하실 수 있는 계단으로 올라가 1층 정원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편한 세상 테라스 오포 3단지와 문영산을 탁 트인 시야로 바라보는 1층 마당 정원의 모습입니다. 남쪽을 바라보는 탁 트인 view는 영구 조망권으로서 70세대가 모두 누릴 수 있는 혜택입니다. 잔디 정원으로 꾸며진 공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디딤석 또한 고급스럽고요. 건물 외벽은 자연 그대로의 질감을 느낄 수 있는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대지면적 약 120평, 공급 총 면적 80.75평의 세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대 현관으로 들어와 신발장의 모습입니다. 넉넉한 7칸 정도의 키 큰 현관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관 전실은 사면동 고급 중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1층 거실의 모습입니다. 넉넉한 공간에 1층 거실과 주방 공간을 보고 계십니다. 거실 바닥재는 고급 대리석인 뉴 이지스톤으로서 깔끔하게 끼움 시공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식탁 공간, 주방 공간까지 높은 층고에서 오는 넉넉하고 탁 트인 실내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거실 아트 월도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식탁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거실과 식탁 공간 모두 통유리 시스템 창호로 시공하여서 남향의 view가 집안 가득 확보되어 있습니다. 전체 창호는 LG 창호로 시공하였습니다. 슈퍼 로이 유리를 사용하였고 고무 패킹을 밀폐하는 방식의 고급 제품으로서 추위와 먼지, 소음으로부터 자유로운 실내 공간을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거실의 시스템 창호를 통해 1층 정원으로 나가보겠습니다. 고급 데크로 마감되어 있는 1층 정원의 view입니다. 넉넉한 공간에서 가족분들 또는 지인분들과 즐거운 바베큐 파티를 하실 수 있는 1층 마당을 보여드렸습니다. 70세대의 신현 베스트힐을 좋은집TV에서 처음으로 단독 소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방문 예약을 통해 원하시는 필지를 가장 먼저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와 1층 화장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화장실 입구에 세면대 공간이 있고요. 안쪽에 양변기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은 친환경 2호 보드와 무항균 코팅 신소재를 사용하였고 리바트 프리미엄 리첸들 제품으로 시공하였으며 11자 대면형 구조의 세라믹 상판으로 마감하여 오랜 시간 변질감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가구의 색상도 다른 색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고요. 오븐 레인지와 식기세척기, 전기 레인지와 팔맥 후드, 멀티 콘센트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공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삼성 양문형 냉장고 또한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며 우측에는 김치 냉장고와 넉넉한 수납 공간이 제공됩니다. 주방 뒤쪽 다용도실로 가보겠습니다. 수직으로 빌트인된 LG 세탁기와 건조기 또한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며 보조 주방에는 2구 가스 쿡탑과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른 컬러로 연출한 세대의 거실과 주방의 모습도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2층의 미니 주방이 준비되어 있는 구조의 A타입 세대의 모습입니다. 집 안을 원하시는 컬러로 연출하실 수 있는 신현 베스트힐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1층의 마지막 공간인 거실 반대편 1층 마스터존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실내의 계단 생활이 불편하신 가족분들께서 사용하시기 좋을 1층 안방의 모습입니다. 드레스룸과 파우더 공간의 모습입니다. 깔끔하게 화이트톤으로 연출한 드레스룸 공간을 지나 안방 욕실의 모습입니다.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세면대와 양변기 공간, 안쪽에는 freestanding 욕조와 샤워기가 모두 설치되어 있고 골드 컬러로 포인트를 준 고급스러운 느낌의 안방 욕실입니다.
넉넉한 공간의 거실과 주방, 1층 마스터존을 모두 소개해드렸고요. 계단실을 통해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실의 좌우폭도 1m가 넘게 설계되어서 계단을 오르내리실 때 넉넉한 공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2층 거실로 올라왔습니다. 따뜻한 햇살이 통유리 창호를 통해 아늑하게 실내로 들어오는 2층 거실의 모습입니다. 로즈 골드 컬러의 예쁜 계단실 등도 보여드렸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의 2층은 침실 2개, 욕실 하나, 멀티룸 하나, 그리고 2개의 외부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베란다 공간으로 나가보겠습니다. 탁 트인 시야로 문영산을 바라보는 남향의 베란다 공간입니다. 강화유리 펜스로 마감이 되어 있고 썬베드를 두시고 일광욕을 즐기셔도 좋을 넉넉한 공간이 제공됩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가 2층 첫 번째 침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베란다로 바로 나가실 수 있는 시스템 창호가 설치되어 있고 남향 가득 따뜻한 채광이 들어오며 브론즈 유리로 마감된 슬라이딩 도어 안쪽에는 넉넉한 공간에 드레스룸이 제공됩니다. 이번엔 2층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비앙코 패턴과 골드 컬러로 포인트를 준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의 2층 공용 욕실입니다.
2층도 높은 층고를 통해 수직적인 개방감이 뛰어나고요. 1층과 2층의 마루는 고강도 HPM 표면 공법으로 시공을 하였고 1, 2급 내수 합판으로서 변형이나 뒤틀림 등 내구성이 아주 강하고 유지 관리가 편리합니다. 반대편 2층 두 번째 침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역자 환기창을 통해 채광이 가득 들어오는 두 번째 침실은 붙박이장이 한쪽 벽면 전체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 맞은편 멀티룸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샘플하우스는 작은 피트니스룸으로 연출을 하였는데 가족 구성원분들에 따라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2층의 세 번째 공간인 멀티룸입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이 분리된 2층 멀티룸 구조가 아닌 미니 주방으로 설계된 다른 구조의 A타입 세대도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른 구조의 A타입 세대는 빠른 편집을 통해 다음 영상에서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2층의 마지막 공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사각형에 가까운 넉넉한 공간이 제공되는 외부 공간입니다. 이처럼 신현 베스트힐에는 1층의 넓은 정원 공간뿐만 아니라 2층에도 두 개의 외부 공간을 통해 분당 인근에서 훌륭한 전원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다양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방문 예약을 통해서만 관람이 가능하시고요. 가장 좋은 필지를 선점하실 수 있는 좋은집TV 단독 공개 기간입니다. 우측 상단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궁금하신 사항들에 대해 제가 친절하게 1차 상담을 해드리고 원하시는 날짜에 맞춰 다양한 구조의 샘플하우스들을 현장에서 바로 보실 수 있도록 친절하게 관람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신현 베스트힐의 샘플하우스를 현장 최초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서 해당 샘플하우스에 대한 정보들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음번 영상은 2층에 미니 주방이 준비되어 있는 다른 컬러로 실내를 연출한 A타입의 두 번째 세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알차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좋은집TV 채널의 박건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